아, 이런 댓글이, 아, 자격증 참 안타까운 게 자격증에 집착들을 해. 물론 좋은 자격증들이 있지. 근데 그건 대부분이 이공계 얘기야. 인문계 취준생들한테는 그 크리티컬한, 예를 들어 그 자격증만으로 취업이 보장되거나 합격 확률이 점프하는 그런 자격증들이 많지 않은데, 아, 인문계 취준생들이 특히나 이렇게 자격증에 좀 집착을 하는 것 같아. 그리고 그런 자격증이 있으면 보통 공고에 나와 있거든. 우대사항 있잖아. 거기 보면은 이런 자격증이 있으면 좋다, 유리하다, 이런 것들을 다 명시를 해줘. 근데 이 친구가 물어봤다는 거는 우대사항에 자격증 얘기가 없었다는 거야. 공고를 안 본 건가? 아, 공고를 안 본 거야? 근데 실제로 공고 안 보는 친구들 진짜 많다. 공고에 중요한 내용이 정말 많거든. 근데 안 본다고. 내가 얼마 전에 HD 현대그룹 채용 설명했었잖아. 거기서도 이제 라이브로 취준생들이 질문을 하는데, 야, 정말, 아, 물론 좋은 질문도 많은데 말도 안 되는 질문들을 엄청 하더라고. 그 대표적인 게 중복 지원 되냐고. 그 정도는 공고 보면 다 나와 있단 말이야. 근데 왜 물어보냐. 아, 더 말도 안 되는 질문. 현대자동차랑 중복 지원 가능하냐고 물어보는 친구들도 있었어. 한 명이 아니야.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 괜찮아. 이런 친구들 때문에 여러분 취업 확률이 올라. 다시 자격증으로 돌아와서, 그럼 자격증을 왜 따? 그 자체로 가산점이 없는 자격증들은 그냥 자소서 소재로 활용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저 이쪽 직무에 아니면 이쪽 산업에 관심이 있어서 이 자격증 땄어요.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 그 자체로 직무 역량을 어필할 수도 없단 말이야. 컴활 땄다고 자료 정말 잘 만들어? 아니라는 거 인사 담당자가 훨씬 잘 알아. 내가 그렇거든. 나 컴활 있어. 근데 못한다고. 뭐 회계사, 세무사 이런 자격증 정도 돼야지. 근데 그런 자격증 가지고 취업을 고민하진 않잖아. 금융 쪽은 좀 다르지 않냐? 그치? 이쪽은 조금 개념이 달라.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자격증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자격증을 가지고 내가 입사해서 어떻게 활용을 하고 나중에 어떻게 커리어를 쌓을 것인가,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일단 분야가 많잖아. 외환도 있고 투자 쪽도 있고 뭐 신용분석 이런 쪽도 있고 분야가 굉장히 넓다고. 내가 이 분야의 자격증을 뭐를 따서 들어가서 뭘 할 거고 나중에 어떤 전문가가 될 것이다, 이런 비전을 가지고 자격증을 선택하고 준비하고 따야 되는 거지. 이걸 지금 뭐 지원 한두 달 앞두고 알아보고 딴다는 거는 내가 의미 없어. 너무 늦었다고. 이런 친구들은 직무 분석 자체가 안 돼 있다는 거야. 이런 친구들은 자격증 준비하기 앞서서 일단은 직무 분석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 그것도 모르고 일단 아무 따로 따봐. 그리고 나서 이게 내 분야가 아니야. 그럼 어떡할 거야? 시간 버리고 돈 버리고 그 자격증 누구한테 팔 수도 없어. 아무튼 결론적으로 문과 취준생들에게 대부분의 자격증은 그냥 관심을 표현하는 자소서의 소재다, 이렇게 정리하면 돼. 그리고 많이 고민하는 게 영어 성적. 야, 이것도 중요성이 많이 떨어졌어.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거는 해외 영업, 외국계 기업, 해외 사업 관련 이런 특정 회사들 제외하고 일반적인 우리나라 기업 얘기하는 거야. 이런 데서야말로 영어 성적이 이제 그냥 자격증이지. 회사에서 요구하는 점수, 등급만 넘으면 그 이상을 딸 필요도 없어. 가산점도 없고 감점도 없단 말이야. 자격증도 똑같잖아. 내가 그걸 1등으로 따나 10등으로 따나 꼴등으로 문 닫고 따나 차이가 없어. 자격증이 있냐 없냐가 중요하잖아. 영어 성적도 요즘에 마찬가지야. 예를 들어 토익이 900점이 넘었는데도 990점을 맞으려고 노력하는 친구들, 이건 의미가 없는 거야. 지금 이런 자격증 영어 말고 더 중요한 게 있다니까. 그게 뭐야? 그래, 직무 역량, 인턴이지. 이걸 지금 해야 되는 거야. 어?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라고 알지? 요즘에 기사에 나오잖아. 뭐 금턴이라며. 근데 이거는 직무교육에 인턴 기회까지 제공하는 프로그램이야. 봐봐.
여기 보이지? 야, 대기업 계열사부터 금융권, 외국계 기업, 그리고 여기 뱅크샐러드, 여기도 유명한 데인데 이렇게 유명한 스타트업까지 포함해서 인턴 기회를 제공하는 거야. 난 여기서 제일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외국계 기업들이야. 그냥 듣보 기업이 아니잖아. 이런데 인턴하기 정말 힘들거든. 그만큼 인턴 경험을 한 사람에게는 어드밴티지를 준다는 거야. 이거 무조건 해야 되겠는데? 어? 아, 어딘지 얘기 안 했나? <laughs> 서울형 청년 인턴 직무캠프, 괄호 열고 경영사무직무. 야, 이 괄호 열고가 정말 중요한 거야. 경영사무직무가 뭐 있어? 전략기획, 인사총무, 구매계약, 재무회계, 이런 직무들 TO 극악이잖아. 그만큼 취업하기 어렵다고. 인턴하기 당연히 하늘의 별 따기지. 근데 이런 경영사무직무 지원자들 대상으로 총 115명을 뽑는다는 거야. 야, 이건 빛이다, 빛. 아우, 너무 좋아. 아, 중요한 게 직무 교육도 해준대. 무려 380만 원 상당이라고 하는데? 돈으로 주면 더 좋지 않냐고? 돈으로 줘봐라. 그 술 먹고 놀고. 근데 이번에 서울형 청년 인턴 직무 캠프에서는 여기 인턴 매칭, 그리고 나아가서는 정규직 입사를 위한 교육을 지원자 맞춤형으로 제공한다는 거야. 1대1 취업 컨설팅도 제공한다니까? 자소서, 면접 다 오케이야. 내가 부족한 부분을 1대1로 상담받을 수 있는 거야. 이거 누가 해주는 거지? 나한테 연락 안 하지? 아, 나도 잘할 수 있는. 이거 안 할 이유가 있나? 이거 광고라서가 아니라 내가 정말 취준생이었으면 무조건 지원했어. 아, 진짜야. 경영 사무 직무 지원자라면 4월 14일까지 멀티캠퍼스 사이트에서 지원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거 늦으면 안 돼. 어디 써놔. 아니야. 그냥 지금 써. 지금 써. 근데 이거 여기서 보고 지원했다고 하면 가산점 같은 거 혹시 있나요? 어, 있어요? 아, 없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